여러분, 오늘 많이 춥네요. 저는 오늘 유니클로 패딩, 얇은 패딩 하나 입었습니다. 오늘 화요일인데 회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잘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입었어요. 유니클로 패딩 따뜻하고 좋네요. 전 S 사이즈를 입었어요.
을사늑약을 체결할 당시 찬성하며 서명한
뭐야?
을사오적.
5명을 무엇이라 하는가?
그렇다. 넘겨.
중립상태를 인정하지 않고 오직 두 가지 극단적인 선택만이 존재한다 여기는 편중된 사고방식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뭐지? 극단주의? 뭐야? 그게? 흑백 논리. 아, 그렇게 말하면 모르겠네.
그래서 오늘은 빨리 병원에 가야 돼가지고 대충 입고 나왔습니다. 감기가 너무 안 나아가지고 이비인후과 갔다가 수액 맞고 이제 집에 가는 중. 요 노스페이스 패딩 입었는데 너무 따뜻하고 기장도 숏이라 너무 예뻐요. 사실 제게 아니라 동생 거라. 라자냐.
또
오, 쉣. 어, 미안. 나 줘, 그건.
아니야, 대신 내가 먹게.
나 줘, 나 줘.
아, 이거 이나 이나 새거 먹으라고.
아, 나 줘, 나.
정류소는 송파나루역 방이전통시장 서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송파나루역입니다. This stop is 송파나루 Station.
아, 깜짝이야.
저는 지금 퇴근했고 이제 씻고 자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토마토 클렌징 오일인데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마스카라도 많이 하고 아이라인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걸 한번 하면 싹 휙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았고,
그 다음 클렌저는 쌀 반죽 팩 클렌저예요. 저뿐만 아니라 저 남편이랑 같이 쓰고 있는데 남녀 모두에게 다 너무 좋고, 특히 남자들은 잘 피부 관리 그냥 비누로 하고 막 씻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추천해줬더니 너무 촉촉하다고 팩하는 느낌이 든다고 딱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로 클렌징뿐만 아니라 피부에 붙어가지고 깨끗이 닦아지는데 팩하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태지는데 수분까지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 만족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순한데 약간 클렌징도 되고 진정도 되는 걸 찾으신다 하면은 저는 풀리의 요 쌀 클렌저랑 그린토마토 클렌징 오일을 추천해보겠습니다. 추천해보겠습니다.
Yep, we are on our way. We are on our way.